50을 넘어서며 인생의 중반을 지나 서 있는 지금, 나는 네흘류도프의 내적 여정에서 깊은 울림을 느낀다. 법정에서 카츄샤와 마주한 그 순간의 전율, 자신이 저지른 죄악이 한 인간의 운명을 어떻게 비틀어 놓았는지를 깨닫는 그 처절한 각성 말이다. 나에게는 그처럼 극적인 사건이 없었을지 모르나 50을 넘긴 이 시점에서 돌이켜보니 젊은 날의 방만함과 무신경함이 누군가의 가슴에 지울 수 없는 상흔을 남겼을지도 모른다는 무거운 깨달음이 찾아온다. 20여 년의 직업적 여정 속에서 특히 하도급 분쟁과 산업재해라는 사회적 약자들의 절절한 현실을 마주하며 느끼는 것은 법과 정의 사이의 깊은 간극이다. 네흘류도프가 감옥과 법정을 전전하며 목도한 사회적 모순들은 시대를 초월하여 여전히 우리 곁에 엄존하고 있다. 다만 그 양상이 달라졌을 뿐이다. 위선과 진정성 사이에서 톨스토이가 묘사한 19세기 러시아 사회의 위선은 놀랍도록 현재와 닮아있다. 자선 파티에 열중하면서도 정작 가난한 이들의 실상에는 무관심한 마리에트 공작 부인의 모습에서 우리는 오늘날 기업의 사회적 책임 CSR 활동이나 각종 자선 행사의 이면을 본다. 화려한 포장 뒤에 숨겨진 진짜 동기는 무엇인가? 네흘류도프가 카츄샤를 구원하려 할 때 처음에는 자신의 죄책감을 덜기 위한 이기적 동기에서 출발했다. 하지만 점차 진정한 참회와 사랑으로 변화해간다. 이러한 변화의 과정이야말로 톨스토이가 말하고자 한 부활의 진정한 의미가 아닐까? 단순히 선행을 베푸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근본적으로 성찰하고 변화시키는 것 말이다. 인생의 오후를 맞이한 지금 이 작품을 다시 펼치며 나는 지나온 세월의 궤적을 차분히 되짚어본다. 과연 나는 얼마나 진정성 있는 삶을 살아왔는가? 세상의 시선과 관례라는 무거운 족쇄에 얽매여 얼마나 많은 타협과 굴복을 반복해왔는가? 이러한 자문 앞에서 나는 한없이 작아진다. 법과 정의의 간극. 소설 속 법정 장면들은 법과 정의 사이의 괴리를 적나라하게 보여준다. 시모노프 변호사는 기계적으로 변론하고 토포로프 검사는 승진을 위해 무리한 기소를 한다. 판사들은 형식적 절차에만 매몰되어 있다. 이들 모두 개인적으로는 나쁜 사람이 아니지만 시스템 안에서는 정의보다는 자신의 이익을 우선시한다. 행정심판이나 공정거래 업무를 하다 보면 제도와 현실 사이의 간극을 자주 목격한다.
법조문은 완벽해 보이지만 실제 적용 과정에서는 예상치 못한 사각지대들이 나타난다. 특히 하도급 관계에서 을의 입장에 있는 중소기업들이나 산업재해를 당한 노동자들을 도우려 할 때 법적 보호장치들이 때로는 얼마나 무력한지를 느끼곤 한다. 중년의 각성과 성숙. 네흘류도프의 여정은 단순한 속죄의 차원을 넘어 인간 정신의 근본적 재탄생을 그린다. 그는 기득권을 내려놓고 카츄샤와 함께 시베리아의 유배지로 떠날 각오까지 다진다. 그러나 카츄샤는 결국 다른 정치범과의 동행을 택한다. 이는 진정한 사랑이란 소유욕이 아니라 상대방의 행복을 위한 고결한 포기임을 웅변한다. 인생의 황혼에 접어들며 나 또한 젊은 시절의 패기와는 전혀 다른 안목으로 세계를 관조하게 되었다. 출세와 성공에 대한 갈망보다는 내면의 평정이, 소유에 대한 집착보다는 나눔의 기쁨이 더욱 소중한 가치로 다가온다. 아내와의 관계에서도, 자녀들과의 교감에서도, 그리고 직장 동료들과의 인연에서도 변함없는 진리가 있다. 타인을 바꾸려 하기에 앞서 자신부터 변화해야 한다는 그 엄숙한 깨달음 말이다. 현대적 부활의 의미. 톨스토이의 부활은 종교적 구원을 넘어선 인간 정신의 근본적 변화를 의미한다. 네흘류도프가 경험한 것은 외적 조건의 변화가 아니라 내적 의식의 전환이었다. 그는 자신의 과거를 직시하고 타인의 고통에 공감하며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를 깨달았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이러한 부활의 순간들이 필요하다. 성과주의와 경쟁사회에서 메말라가는 마음을, 타인의 아픔에 무감각해져가는 양심을, 형식적 관계에 안주하려는 나태함을 깨뜨리는 각성의 순간들 말이다. 특히 중년에 접어들면서 나는 이러한 각성의 절박함을 더욱 뼈저리게 체감한다. 남은 생애를 어떤 가치관으로 채워나갈 것인가? 무엇을 위해 이 땅에서의 여정을 계속할 것인가? 이러한 실존적 물음들 앞에서 톨스토이가 던지는 메시지는 시공을 초월한 진리로 다가온다. 사회적 책임과 개인적 성찰. 네흘류도프의 변화는 개인적 차원에서 끝나지 않는다. 그는 토지를 농민들에게 나누어주고 사회제도의 모순을 직시하며 기존의 특권을 포기한다. 진정한 부활은 개인의 내적 변화와 사회적 실천이 함께 이루어질 때 완성된다. 행정사로서 공정거래나 노동자 보호 업무를 하며 느끼는 것은 제도적 개선만으로는 한계가 있다는 점이다.
결국 그 제도를 운영하는 사람들의 의식 변화가 선행되어야 한다. 형식적 compliance를 넘어선 진정한 사회적 책임 의식 말이다. 사랑과 용서의 힘. 카츄샤가 네흘류도프를 용서하고 각자의 길을 가기로 결정하는 결말은 성숙한 사랑의 의미를 보여준다. 진정한 사랑은 집착이 아니라 상대방의 자유를 인정하는 것이다. 용서는 약함이 아니라 강함의 표현이다. 인생의 오후를 맞이한 지금, 젊은 시절의 불같은 열정과는 확연히 다른 차원의 사랑을 이해하게 되었다. 부부간의 사랑도, 부모와 자식 간의 사랑도, 그리고 직장에서의 동료애도 마찬가지다. 상대방의 있는 모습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서로의 성장을 묵묵히 지켜보는 것이야말로 성숙한 인간관계의 참모습이다. 끝으로 톨스토이의 부활은 단순한 문학작품을 넘어 인생의 교과서와 같다. 네흘류도프의 여정을 따라가며 우리는 각자의 내면을 들여다보게 된다. 과연 나는 어떤 부활을 꿈꾸고 있는가? 인생의 반백을 넘어선 지금, 나에게 부활이란 화려한 성취나 극적인 전환을 의미하지 않는다. 오히려 일상의 소소한 순간들 속에서 피어나는 깨달음들, 타인의 아픔에 공감하려는 진심 어린 노력들, 그리고 진정성 있는 삶을 향한 변함없는 의지들이다. 행정사로서 만나는 의뢰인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진심을 다할 때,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을 무엇보다 소중히 여길 때, 그리고 나 자신과 정직하게 대면할 때, 바로 그 순간순간이 나만의 소박하지만 진실한 부활인 것이다. 톨스토이가 갈파했듯이 진정한 삶은 사랑 안에서만 가능하다. 그리고 그 사랑은 자기 희생과 용서라는 숭고한 덕목을 통해서만 완성된다. 중년을 지나며 깨닫는 것은 남은 인생이란 결국 이러한 사랑을 하나씩 실천해 나가는 경건한 순례길이라는 것이다.